안녕하세요. 지안농원입니다. 천창 비닐 치는 작업을 경험 기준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두 명이서 천창 비닐을 쳐서 고정하는데 만 하루가 걸리기 때문에 미리 비닐을 물받이 위에 올려두는 것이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비닐을 그냥 올리게 되면 배수로 물받이와 중앙 고정고리에 의해 구멍이 나게 됩니다. 비닐을 어떻게 하면 손상이 가지 않게 비닐을 물받이 위에 올려놓느냐는 고민과 함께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 알게 된 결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기에는 힘으로 당기다가 많이 구멍이 나서 하우스 비닐 보수용 테이프로 수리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받이에 못 쓰는 비닐을 먼저 깔고 연통 위에 묶어서 올려두었습니다. 한 사람은 물받이의 한쪽 끝에서 비닐을 묶어 올려주면 나머지 한 사람은 당겨서 물받이 위에 쭉 밀면서 끝까지 나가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걸리면 잘 당겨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살피고 당겨야 구멍이 나는 것 있습니다. 잘 당겨지지 않는데 너무 큰 힘을 주게 되면 구멍이 나게 됩니다. 사연동 모두 4개를 올리는데 마지막에 물받이 2개가 올라가게 됩니다. 비닐을 측면 위쪽 패드 부분에 묶어 놓아야 합니다. 이유는 끈을 묶거나 클립을 고정할 때 비닐이 물받이에 있으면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연통에 비닐 4개를 모두 올려놓는데 약 하루가 소요됐습니다. 천창 비닐을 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작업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비닐을 펼치는 시간은 가능한 한 동트는 새벽부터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아침 9시까지는 바람이 없다가 10시부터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오후 3시쯤이 가장 세게 부는 내륙에서 발생하는 산풍입니다. 비닐을 씌우다가 바람 때문에 고생해 본 사람은 아실 텐데요. 바람이 초속 3m만 불어도 사출을 고정하지 않으면 천창 파이프에 클립을 끼워도 날아갑니다. 한 사람은 비닐을 끝을 잡고 나머지 한 사람은 비닐을 조금씩 펼쳐가며 앞쪽으로 진행 나갑니다. 펼쳐나갑니다. 이때 밖에서 비닐을 잡아준 사람은 진행되는 방향으로 조금씩 이동하며 추가로 비닐을 조금씩 보조를 맞춰 당겨줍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비닐이 펼쳐집니다. 펼쳐지면 한쪽 끝을 간이 고정을 하고 반대편을 당겨서 임시 고정을 해줍니다.
비닐을 펼치고 나면 신속하게 천창 파이프와 비닐을 고정하는 작업을 가운데서부터 끝으로 두 사람이 한쪽씩 맡아 보조를 맞춰 파이프에 클립을 고정합니다. 가운데에서부터 시작하려는 이유가 길이가 길면 양 끝에서 힘으로 당겨도 팽팽해지지가 않기 때문에 가운데서부터 끝으로 가게 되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가능한 한 비닐 길이를 동영상과 같이 연통 아래쪽에서 약간 위쪽이면 좋고 너무 짧거나 너무 길면 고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모두 고정하고 나면 개폐기에 끝선을 정리하고 미리 설치한 비닐의 중앙에 위치하게 비닐을 잘라 움직이지 않는 부분을 고정합니다. 양쪽 면의 개폐기를 동시에 작동하여 말아 올리면 사철로 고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비닐을 사철로 고정하는 작업입니다. 이 과정까지 마쳐야 한숨을 돌릴 수 있는데 보통 사철로 고정하는 작업을 마치면 점심시간이 지날 정도입니다. 사철로 고정하는 작업을 할 때 바람이 불면 미리 고정하기 전에 임시로 만약을 대비해 하우스 끈으로 중간에 약 6개 이상을 묶어주는 것이 바람에 날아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닐 보호 패드를 먼저 대고 사철로 패드에 넣어 고정을 하는 과정을 양쪽 한 사람씩 진행을 보조를 맞춰 해주면 좋습니다. 이것도 중앙에서부터 양 끝으로 진행하는 것이 비닐을 팽팽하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도 모두 마무리된 게 아닙니다. 한 번은 바람으로 사철이 모두 빠지는 일을 경험했습니다. 하우스끈으로 묶어 놓지 않으면 안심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우스끈을 쳐주는 작업입니다. 4연동 하우스를 보통 칠 때 4개의 천장 비닐을 모두 쳐서 줄을 한 번에 묶어주는데 저는 두 사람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고 한 동씩 묶어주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끈을 한 동씩 고정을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하루에 한 동씩 총 4일이 비닐 씌우기를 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의 전체 일정으로 4연동 하우스를 치는데 사전 작업을 제외한 총 시간은 약 7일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실제 주말과 바람이 불면 못하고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약 2주가 소요됐습니다. 예천장님도 하시기에는 약 7일 이상 일정을 잡으셔야 합니다.